자, 지금 보시고 있는 버섯은 기와버섯입니다. 기와버섯. 학명은 Russula virescens Fries. 갓 표면에 청색 비늘 조각이 깨진 기와 모양으로 차곡차곡 배열되어 있어서 기와버섯이라고 명명을 했는데요. 지금 이와 같은 경우는 아직 <laughs> 기와 모양이 깨진 것 같지는 않지요. 예, 청록색으로 보이고 있는데, 무당 버섯류 중에서 가장 맛있는 버섯으로 매운맛을 우려내고 먹습니다. 예. 예, 호박잎에 소금과 같이 넣어서 불에 구워 먹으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항암버섯이고요. 한방에서는 시력 저하나 우울증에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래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과거부터 청버섯이라고 불려서 널리 식용해 오고 있는 그런 버섯입니다. 예, 갓의 표면이 녹색 내지는 회록색입니다. 지금 보시면 녹색 내지 회록색으로 보이죠? 예. 이것이 기와버섯이다. 갓의 사이즈는 보통 5 내지 12cm 정도 됩니다. 한번 몇 cm 되는지 한번 재볼게요. 제가 자를 준비해서 대고 있는데요. 예. 글씨가 보이나요? 예. 6cm 나오고 있네요, 지금. 이것은 6cm 정도 되는 건데 5에서 12cm 정도 된다. 기와버섯 지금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버섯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